30강입니다. 이상행동의 심리학 세 번째 시간입니다. 주요 심리장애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신분열 스펙트럼 및 기타 정신적 장애를 보겠습니다. 정신분열증을 비롯하여 그와 유사한 증상을 나타내는 심각한 정신장애이고요. 뇌의 특별한 기질적 이상 없이 사고나 감정, 언어, 지각, 행동 등에서 부적응적인 장애를 나타내는 정신장애를 말합니다. 분열형 성격장애, 친밀한 인간관계를 불편해하고 인지적 지각 왜곡과 더불어 기인한 행동을 나타내는 성격장애입니다. 망상장애는 한 가지 이상의 망상을 최소 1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나타내지만 정신분열증의 진단 기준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애정형, 과대형, 질투형, 피해형, 신체형, 혼합형, 불특정형 등 망상 관련 생활 영역 외에는 기능적 손상 없이 이상하거나 기괴한 행동을 보이지 않습니다. 단기 정신증적 장애가 있는데 이는 정신분열증 주요 증상으로 망각, 환각, 혼란스러운 언어, 긴장증적 행동 중 한 가지 이상이 하루 이상 1개월 이내로 짧게 나타나며 병전 상태로 완전히 회복되는 경우입니다. 정신분열장애가 있는데 정신분열증과 동일한 증상은 나타나지만 지속기간이 1개월 내지 6개월 이하인 경우를 말합니다. 또 정신분열증이 있는데 뇌의 특별한 기질적 이상이 없이 사고나 감정, 언어, 지각, 행동 등이 뇌의 부적응적인 양상을 나타내는 보이는 정신장애이죠. 망각, 환각, 혼란스러운 언어를 특징적으로 나타나는 심각한 정신장애입니다. 분열정동장애가 있는데 정신분열 증상과 기분삽화, 즉 주요 우울 또는 조증삽화가 일정 기간 정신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첫 번째, 정신분열증을 보겠습니다. 정신분열증의 명칭이 주로 부정적인 인상과 편견을 피하기 위해 조현병으로, 조현병은 현악기가 조율되지 못한 것처럼 혼란스러운 상태를 나타내는 질병을 의미합니다.
주요 증상으로는 망상, 피해망상, 과대망상, 관계망상, 애정망상, 신체망상 등 자신과 세상에 대한 잘못된 강한 믿음이 있는 것이죠. 환각 상태도 있는데 환시, 환후, 환초, 환미, 비현실적 지각, 환청이 가장 흔합니다. 와해된 언어, 빈번한 탈선 또는 지리멸렬, 즉 비논리적 목표나 논리적 연결 없이 횡설수설하는 것을 말합니다. 심하게 와해된 행동이나 긴장증적 행동, 세수하지 않기, 계절에 맞지 않은 옷 등을 입는 것, 음성 증상으로는 즉 정서적 둔마, 무논리증 또는 무욕증이 있습니다. 양성 증상과 음성 증상이 있는데, 양성 증상은 정상적, 적응적 기능의 과잉 또는 왜곡이 있고요. 도파민 등 신경 전달 물질의 이상에 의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스트레스 사건에 의해 급격히 발생합니다. 약물 치료에 의해 호전되며 인지적 손상이 적습니다. 망상 또는 피해망상, 환각, 환청, 와해된 언어나 행동 등이 나타납니다. 음성 증상으로는 정상적, 적응적 기능의 결여를 나타냅니다. 유전적 소인이나 뇌세포 상실에 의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스트레스 사건과 연관 없이 서서히 진행됩니다. 약물 치료도 쉽게 호전되지 않으며 인지적 손상이 적습니다. 정서적 둔마, 무논리증 또는 언어 무언증, 그리고 양성 증상과 음성 증상을 살펴보았고요. 성격 장애를 보겠습니다. 사회적, 문화적 기대에 어긋난 부적응 행동이 장기간 지속되며 문화적 규준에 대한 기대에서 벗어난 것을 말합니다. 성격장애는 우울증이나 불안장애 같은 축 일상의 장애들과 더불어 동시에 진단이 내려지는 것이 보통이며 동반되는 성격장애의 처치 성과는 좋지 않습니다. 아동기부터 점진적으로 형성되어 임상적 증후군과 다른 양상을 띠며 18세 이후 청소년기 후기나 초기 성인기에 진단되기도 합니다. 편집성 성격 장애를 먼저 보겠습니다. 타인에 대한 의심과 불신은 가족, 동료, 이웃, 사촌과의 관계에 영향을 미쳐 그들이 자신을 부당하게 취급하고 이용할 것이라고 생각하며 끊임없이 의심하고 관련 증거를 탐색합니다.
타인을 순수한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며 자신이 불리해질 수 있다는 두려움에 타인과의 대응 장면에서 조심스럽고 치밀하며 비밀이 없습니다. 그들은 종종 적대적 태도를 보이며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하고 화를 내기도 하며 불신으로 인하여 모든 일을 자신이 혼자 비밀스럽게 처리하려는 마음을 갖고 타인을 조정, 지배하려고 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분열성 성격장애. 분열성 성격장애는 타인과의 사교적 교류를 원치도 즐기지도 않기 때문에 사회적 관계로부터 고립되어 대인관계를 기피하는 태도를 보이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 않습니다. 타인의 칭찬이나 비난에 무관심함으로 자신의 감정을 강하게 호소하거나 드러내는 일이 없습니다. 가족이나 친척 중에 정신분열증이나 정신분열 성격장애를 갖는 경우 회피성 및 편집성 성격장애에 대한 공병률이 높습니다. 분열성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이 스스로 전문가의 도움을 요청하는 경우는 매우 드물게 나타나며 아동의 경우 여아에 비해 남아에게서 더 높은 유병률을 갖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분열형 성격장애를 보겠습니다. 분열형 성격장애 소유자들은 사회적으로 고립된 형태를 갖는다는 점에서 분열성 성격장애와 마찬가지 형태를 갖지만 몇 가지 보다 구별되는 특징적 증상을 갖고 있습니다. 보다 괴짜적인 분열형 성격장애 증상들은 정신분열증을 규정짓는 증상이 보다 경미하게 나타나는 형태로 과거에는 단순형 정신분열증이라고 불렸습니다. 정신분열 성향은 대인관계로부터의 철수, 인지적, 지각적 왜곡, 사고와 행동의 혼란의 세 가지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반사회적 성격 장애를 보겠습니다. 반사회적 성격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타인의 권리를 존중하지 않는 양상이 전반적으로 퍼져 있으므로 사회규범에 정하지 못합니다. 15세 이전에 품행장애를 가져야 하므로 무단결석, 가출, 빈번한 거짓말, 절도, 방화, 고의적 기물 파괴 등 전력을 가지고 있으며 반사회적 성격장애를 갖게 되면 직장일을 꾸준히 할 수 없으며 법을 어기고 관계하지 못합니다. 자극 과민성이 높아 신체적인 공격 행동을 하기도 하며 충동적인 태도는 무책임한 행동을 하게 하며 진심이나 진실성이 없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 전혀 죄책감을 느끼지 못합니다.
경계선 성격장애를 보겠습니다. 경계선 성격장애는 대인관계와 기분상의 충동성, 불안정성을 갖고 있어 타인에 대해 급작스런 감정 변화를 태도를 가짐으로 자기상 또는 자아상 정등에부터 불안정합니다. 경계선은 신경증적 상태와 정신병적 상태의 경계를 의미하는 것으로 경계선 성격장애가 가진 사람들은 자기에 대한 명확하고 일관성 있는 감각을 발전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매우 불안정하고 위태로운 상태로 보입니다. 경계선 성격장애를 갖는 사람들은 버림을 받는 것에 대해 두려워하며 타인 자신에게 귀 기울여 주기를 바라며 만성적인 우울감과 공허감을 갖게 됩니다. 히스테리성 성격장애를 봅니다. 히스테리성 성격장애자들은 겉모습이 연극적이고 항상 자기 자신에 대하여 관심을 끌려고 하는 행동을 합니다. 실제 내면의 정서 수준과 관계없이 의상, 화장, 머리 색깔 등의 외모를 통해 관심을 끌기 위해 과도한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히스테리성 성격장애 가진 사람들은 자기중심적인 경향을 띠며 신체적 매력을 드러내는 경우에 매우 예민하기 때문에 부적절하게 성적으로 자극하거나 유혹적인 행동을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음은 자기애성 성격장애입니다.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과장하게 느껴 왜곡된 자기상 또는 자아상을 갖게 됩니다. 자기중심적이며 끊임없이 주목받고 과도한 찬사를 받고 싶어 하지만 타인에 대한 공감 능력이 부족하므로 시기심과 오만, 비판과 비난을 하여 대인관계에 좋지 않습니다. 자신을 특별한 사람으로 여겨 오만하고 거만한 태도를 보이거나 자신이 원하는 이상을 해내지 못하는 타인, 배우자에게 화를 내거나 배척할 수 있습니다. 회피성 성격장애를 보겠습니다. 회피성 성격장애를 갖는 사람들은 비난, 거절, 반대를 몹시 두려워하기 때문에 부정적 피드백을 피하기 위해 직장이나 대인관계를 피하려는 태도를 보입니다. 자신의 처한 환경에서 당황하게 되거나 불편함을 겪게 될 것이 두려워 심하게 위축되는 성향을 갖고 있습니다. 회피성 성격장애를 갖는 사람들은 스스로를 무능하다고 여기며 다른 사람들에 비해 자신이 열등하다고 믿기 때문에 새로운 것을 시도하거나 자신이 해낸 것에 대해 회의적인 태도를 갖게 됩니다.
다음은 의존성 성격장애입니다. 의존성 성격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은 보살핌을 받고 싶은 욕구가 강해 혼자 있으면 불안해하며 지나치게 자신감이 부족합니다. 이들은 자신을 지나치게 약한 존재로 보고 자신의 능력과 자질을 과소평가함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리거나 책임성을 요하는 일에 대해 타인에게 책임을 지우게 됩니다. 스스로를 약하게 보이도록 하여 상대방에게 보호를 유도하는 경향이 있으며 이에 따른 지나친 의존 행위는 대인관계를 건강히 지속하기 어렵게 합니다. 다음은 강박성 성격장애입니다. 강박성 성격장애를 갖는 사람들은 세세한 규칙이나 스케줄 등에 대해 너무 주의를 기울여 정작 원하는 계획을 완성시키지 못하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이들은 자기 통제와 완벽성에 집착을 보이며 형식과 절차, 규칙에 지나치게 몰두하며 사소한 것에도 과도하게 신경을 쓰게 됩니다. 쾌락보다는 일을 추구하며 실수하지 않도록 의사결정을 하고 부적절한 일에 신경을 쓰지 않기 위해 시간을 분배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